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열한 시 종합뉴스, 삼육오 헬스, 마이랑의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다이나스픽, 제이피 에듀케이션, 에듀킹덤 컬리지 다네모라, 이엘 디자인 전망 좋은 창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밀포드 포트폴리오 매니저 마크 리겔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금리가 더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키위에게 여전히 경제적 압박이 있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물가 상승률은 오 점 육 퍼센트로 중앙은행 알비엔젯의 목표치 두 배가 넘습니다. 식품 가격은 원치 않는 골칫거리로 지난달 통계청이 발표한 수치에 따르면 시월 식품 가격은 일 년 전보다 육 점 삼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더해 수천 명의 키위들이 코비드 십구 동안 보였던 낮은 금리에서 새로운 금리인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모기지를 다시 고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지난주 발표된 최신 센트릭스 보고서에서 일부 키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보여주며 일월에 만 구천이백 개 이상의 모기지 계좌가 연체돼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마크 리겔은 이천이십사 년의 가장 큰 문제는 중앙은행 알비엔젯이 금리를 현재 수준에서 얼마나 오래 유지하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윈스턴 피터스 외무장관은 가자 분쟁과 관련된 모든 당사자들에게 휴전을 위한 긴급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피터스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점령 지역에서 현재 진행 중인 폭력 사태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또한 시월 칠일 하마스의 테러 공격을 분명하게 비난하고 모든 인질의 석방을 요구했습니다. 피터스는 또한 국회가 국제법에 따라 스스로를 방어할 이스라엘의 권리를 인정하고 모든 민간인을 무력 충돌로부터 보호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피터스는 지난 금요일 성명을 통해 뉴질랜드가 이 지역에 영향력을 가진 모든 국가들이 장기적 휴전을 위해 시급히 노력할 것을 촉구했지만 어제의 조치로 인해 국회 기록에 남을 것이며 정당들이 이에 대해 토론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노동당 고위위원은 가자 지구에서 이스라엘의 행위를 대량 학살로 언급하면서 당의 입장에서 벗어났습니다. 국회의원들은 어제 분쟁에 연루된 모든 사람들에게 휴전을 위한 긴급 조치를 취하라고 촉구하는 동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노동당 외교 부대변인 데미안 오코너는 정부가 즉각적인 휴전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사실에 좌절하고 결국 소속 정당의 입장보다 더 나아간 입장을 취했습니다. 그는 도덕적 용기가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이라면 이 사건을 끔찍하고 집단 학살에 불과하다고밖에 볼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크리스 히킨스는 성명에서 데미안 오코너는 이 문제에 대해 엄청나게 열정적이며 이는 오늘 그의 기여에서 분명하다면서 그가 토론 중에 보여준 감정과 느낌을 존중한다고 밝혔습니다.
무료 영어 코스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나스픽입니다. 한국어 문의는 공이칠 이이오 일이삼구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아오테아로아 상공에 화려한 유성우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성우는 드문 일은 아니지만 화요일 밤의 하늘은 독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질랜드는 이 전체 쇼를 볼 수 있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곳이라고 오타고 대학의 지질학자 제임스 스콧은 전하며 스캇 교수는 십이월 십이일 오후 여덟 시에서 열두 시 삼십 분 사이에 뉴질랜드는 사십육 피 혜성과 관련된 최초의 유성우를 볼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특별한 혜성은 천구백칠십이 년에 목성 근처를 아주 가까이 지나갔으며 얼마 전 그로 인해 많은 잔해가 떨어져 나갔고 이 잔해가 지구 궤도를 가로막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올해 십이월에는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동안 눈에 띄는 많은 유성우를 볼 특별한 이벤트라고 설명했습니다. 웰링턴은 올여름 대규모 물 제한 조치를 받을 예정입니다. 웰링턴 주민들은 올여름 극심한 물 제한 가능성에 대비할 것을 촉구받고 있습니다. 물이 새는 배관과 평균보다 따뜻한 기후 조건이 결합돼 도시의 물 공급에 큰 압박을 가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당국은 수도의 물 공급에 대해 걱정하게 됐습니다. 특히 물 공급의 거의 절반이 새는 새 파이프로 인해 손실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웰링턴 워터의 토니아 하스켈 최고 경영자는 더 건조한 계절이 다가오면 사람들에게 사 단계 제한을 적용하도록 요구해야 할 가능성이 이십사 퍼센트라고 밝혔습니다. 이 지역은 현재 일 단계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일 단계는 사람들이 이틀에 한 번씩만 스프링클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레벨 사는 훨씬 더 극단적입니다. 하스켈은 야외 사용이 없으므로 세차나 정원에 물을 주지 않고 집안에서 무엇을 하는지 살펴보며 세탁 주기를 조절하고 샤워 시간을 단축해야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한다고 하스켈은 설명했습니다. 민방위대는 현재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사람들에게 지금부터 물 절약을 시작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만 개 이상의 기업이 이전 정부의 코로나십구 지원 패키지 일환으로 제공된 일억 칠천칠백만 달러 상당의 대출을 불이행했습니다. 팬데믹이 발생한 지 이 년이 지난 지금 아이알디는 십이만 구천 명의 고객에게 이십삼억 달러 상당의 중소기업 대출 상환을 시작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이알디는 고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한 달에 최대 오백 달러를 지불해야 하며 약 사 퍼센트는 한 달에 천 달러를 지불해야 합니다. 고용주 및 제조업체협회 이엠에이 옹호 단체장인 알렉 맥도날드는 기업이 직면한 어려운 과제와 환경을 고려할 때 이러한 수치가 놀랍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정리해고와 구조조정에 대한 문의는 연초에 두 배로 증가해 오월에서 유월 최고조에 달했지만 현재는 이엠에이에 대한 문의가 평소보다 훨씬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맥도날드는 설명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추세가 계속될 것이며 더 많은 사업이 접힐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하며 대출이 아니었다면 일부가 더 일찍 청산되었을 수도 있음을 인정했지만 어떤 부분으로는 대출 덕분에 살아남았다고 언급했습니다. 생활비 위기로 가계 예산이 빠듯해지면서 보고서에 따르면 키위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계속해서 호주머니 사정이 어려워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이에스비의 가계 생활비 전망은 이천이십삼 년 비용이 주당 평균 백십오 달러 증가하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주당 평균 칠십 달러 증가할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비용 증가는 이천이십 년 이후 가장 낮은 연간 증가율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코비드 이전 시기와 비교할 때 여전히 상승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에서 인플레이션 전망은 본질적으로 불확실하지만 가계소득 대비 비용 증가 속도가 점진적으로 느려질 것으로 예상하며 소비재의 경우 증가 속도가 느려지지만 부채 서비스 및 기타 소비자 서비스 경우 여전히 증가하는 등 비용 상승 및 인하가 고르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됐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평균 가계를 위한 것이며 일부는 더 적게 지불해야 하지만 특히 이천이십사 년까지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측되는 주택담보대출 금리로 인해 부채 노출이 큰 가구를 대상으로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로 억제하기 위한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에이에이가 원, 국제 원유 가격이 크게 하락함에 따라 뉴질랜드 휘발유 가격이 여름 동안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에이에이의 수석 정책 고문인 테리 콜린스는 뉴스허브에 원유 가격이 구월 최고치 이후 최소 이십 퍼센트 하락했으며 휘발유 가격 하락은 정제 및 운송 비용 하락과 수요 약화로 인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뉴질랜드인들은 석유 선물 계약이 이행됨에 따라 앞으로 몇 달 동안 리터당 칠 센트에서 십 센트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주 로이터 통신은 오펙 플러스 산유국들이 생산량을 줄이겠다고 약속한 후에도 유가가 거의 오 개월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공급과 관련해 오펙 플러스 국가들은 인위적으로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석유 생산량을 제한한다고 콜린스는 덧붙였습니다. 그는 가격 하락의 일부는 중국의 거대한 부동산 시장의 혼란에 직면함에 따라 중국의 수요 약화에 기인할 수도 있다면서 시장의 석유 공급이 늘어나더라도 콜린스는 브렌트유가 배럴당 사십 달러 아래로 떨어졌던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의 과잉 수준으로 가격이 되돌아가는 것을 볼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라디오 엔젯, 뉴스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인터레스트 닷 코 닷 엔젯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팔 원 공칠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십육 원 십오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구십구 원 구십구 전입니다.